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좀 중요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말이라서 쉬려고 했는데 IonQ 씨에프오한테 김정상 고문의 매도 이유에 관해서 제가 공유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얘기를 해보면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이걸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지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아이온큐 주가가 육 영업일 연속 하락을 하면서 주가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심리적으로 불안해하시고 뭐 저 역시 마음이 어려운 건 동일한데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살펴봐야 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요거는 제가 보여드렸던 슬라이드죠. 그래서 매도 단가 약 칠 점 칠 불에 김정상 고문 칠십일만 육천 주 매도를 했고, 판매한 주식은 이제 스팩 합병 때 얻었던 오십일만 육천 주에 스톡옵션을 행사해서 이십만 주를 얻어서 이거를 이제 칠십일만 육천 주를 칠 점 칠 불에 판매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가 이제 브로커로서 역할을 해서 매매를 도와줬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미 일 분기 때 공시가 됐던 거죠. 김정상 당시에는 이사하셨으니까 삼월에서 구월 사이에 칠십일만 육천 주 판매할 거고, 리마 알라마딘 최고 매출 담당자는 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육만 육천 주를 매도하겠다 라고 나왔습니다. 근데 요런 방식으로 미리 공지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익숙하지 않아요. 이 룰 십이 오 다시 일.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IonQ 씨에프오가 저한테 답변을 해준 게 있어요. 제가 지속적으로 물어보기도 했고 지금 주주들이 많이 패닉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달라고 했더니 이건 이제 원문을 번역을 한 건데요. 뭐라고 돼 있냐면은 어, 김정상 박사의 최근 주식 판매와 관련해서 질문을 제기하는 것을 알고 있다. 근데 그가 판매한 주식의 수는 그가 보유한 주식의 한 자릿수 비율을 나타낸다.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되죠. 그래서 큰 비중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미리 해주고 있고, 또 IonQ 팀의 특정 멤버들이 IonQ 주식을 거래할 때 문서화가 되고 공시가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보통은 그 자동 매도권들 있죠. 근무를 한 기간에 따라 얻게 되는 주식에 대해 원천징수세를 부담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이 매도되는 거, 요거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아실 텐데, 이제 김정상 박사의 거래 계획 같은 경우는 일 분기 재무보고서를 제출할 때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이 된 사항이고 공개적으로 누구나 확인할 수 있었다. 여기서 이런 주식 매도는 개인 보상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핵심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 증권회사들은 계획 보유자, 이번 경우 같은 경우는 김정상 박사의 관여 없이 이 계획에 따라 자동으로 거래를 실행하도록 해서 보유자가 내부 정보를 가진 상태에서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한다. 그래서 이 자동으로 실행된 거래는 보유자가 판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주가를 모른 채로 실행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매도 버튼을 누른 사람은 김정상 박사가 아니라 이 브로커인 모건 스탠리에서 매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부정적으로 보시는 게 김정상 교수가 한 번에 칠십일만 육천 주를 폭탄으로 주식시장에 던져서 아이온큐 주식이 하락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잘못됐다는 거죠. 본인이 결정한 게 아니라 모건 스탠리라는 브로커가 실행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이런 매도를 하게 되는데, 김정상 박사 같은 경우는 자신의 목적이 스톡옵션을 행사하고 인센티브 주식을 받을 때의 우대 세금 처리를 받기 위해서이다. 세금 지불을 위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무슨 세금을 칠십억이나 내냐라고 하시는데, 지금 김정상 박사가 가지고 있는 주식수가 팔백만 주가 넘습니다. 지금 원화 가치로 환산을 해도 한 칠백오십억에서 팔백억 정도가 됩니다. 특별히 이 자산가들의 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높을 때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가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뭐 주식 자산만 봐도 칠백억에서 팔백억인데 지금 거기에 한 팔 퍼센트 정도를 어, 현금화한 거죠. 그래서 세금 지불을 위한 것이 목표이고 앞으로 스톡옵션 행사하기 위해서 매도를 한 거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 그리고 김정상 박사는 과학 고문으로서 기술팀을 계속해서 자문하고 있고 회사는 그가 한 일에 대해 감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씨에프오뿐만 아니라 아이알 담당자가 한국의 퀀텀 코리아 때문에 오게 되는데 지금 저와 미팅 일정을 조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팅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제 가지고 있는 불만이 있죠. 주주들이랑 좀 소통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공유해주면 좋겠다. 제가 여러 번 이메일로 요청을 했는데 잘 반영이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도 만나면 좀 강력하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 두 가지 힌트, 첫 번째, 브로커가 실행을 한 거기 때문에 김정상 박사가 직접 칠십일만 육천 주를 한 번에 시장에 던진 건 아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도를 한 이유는 스톡옵션을 행사하고 세금을 감당하기 위해서이다. 이 중요한 힌트를 우리가 얻을 수 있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패닉하시는 요소들이 조금 해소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저도 공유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핵심 임원 동향을 보시면 기존의 엔지니어링만 담당하던 딘 카스맨 상무가 전무로 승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술, 엔지니어링 부분의 전무 수석 부사장은 이제 직역이 된 건데 전무로 승진이 됐습니다. 그래서 뭘 했냐? 지난 이 년 반 동안 중요한 리더십 그리고 기여를 보여줬는데 알고리즘 큐비트 목표를 육 개월에서 일 년 앞당겨 세 번 달성했고 미국에서 백육십육 건, 해외 특허 이십이 건을 출원했고 미 공군연구소와 퀀텀 바젤과 같은 고객들에게 잘했다. 그리고 인탱글 네트워크스 회사를 잘 인수하고 통합했고 아리아 시스템, 포르트 엔터프라이즈를 잘 개발했다. 자, 근데 이게 또 영향을 미친 부분이 있어요. 원래 이분뿐만 아니라 알앤디 쪽에 패탕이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리더십 페이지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사람이 이제 이 사람 밑에 들어가게 돼서 사라진 건지, 근데 아마 추측건데 지금 여기에 브이피, 에스브이피 지금 상무와 전무들이 다 있는데 패탕이 없어졌다는 거는 혹시 퇴사한 건 아닐까라는 의구심을 가져오기도 하고요. 지금 유월 이십팔일 오전 두 시에 진행이 되는 기술 성능 업데이트 웨비나, 이제 지난번에 취소되고 다시 scheduling 된 건데 여기에도 원래 패탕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딘 카스맨과 마르가렛 아라카와 마케팅 담당자 그리고 피터 제프맨 씨이오 이렇게 세 분만 나온 걸 봐서는 아마 일선에서 물러난 게 아닐까라고 추측이 되는데, 지금 제가 확인을 해봤을 때는 아직 아이온큐 알앤디 상무로 재직 중이다 라고 링크드인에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이분이 뭐 퇴사를 했는지 또는 뭐 다른 부서로 가게 됐는지 이런 것들은 제가 좀 지켜보다가 발견을 하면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오늘 영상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IonQ가 주주소통에 미숙했고 두 창립자가 퇴사를 하고 김정상 고문의 자사주 매도가 나오는 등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김정상 고문의 칠십일만 육천 주 매도 이유는 스톡옵션 행사와 세금을 감당하기 위해서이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를 우리가 얻었죠. 그리고 이 매도한 분량은 한 자릿수 비중의 매도이다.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브로커 모건 스탠리가 매도 시점을 결정했기 때문에 뭐 김정상 박사가 칠 불 칠십 센트에 판 거는 뭐 이 사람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한 번에 던져서 주가들에게 피해를 줬다, 이런 얘기는 합리적이지 않은 생각이라는 거죠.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점은 칠 점 칠 불이 지금 김정상 박사와 모건 스탠리사와의 자동 매도 손절가였는지는 확인이 불가하고요. 구체적인 플랜이 있었는지는 우리가 모릅니다. 어쨌거나 매도 버튼을 누른 거는 브로커이고 이 매도를 한 이유는 스톡옵션 행사와 세금을 감당하기 위해서였다라는 인사이트를 우리가 얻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부정적으로 보기도 어렵고 긍정적으로 보기도 어렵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많은 분들이 이쪽에는 집중을 하는데 이쪽 집중을 안 하세요. 회사는 잘하고 있다는 겁니다. 연매출 올해 사천만 달러 예상을 하고 있죠. 작년 대비 팔십 퍼센트 증가. 꾸준히 인재들을 채용하면서 인적 성장을 이루고 있고, 제가 매달 팔로우업하고 있고, 시애틀 공장에 백여 명이 근무하고 있고, 양자컴퓨터 다섯 대 지금 판매하려고 제조에 들어갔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부정적인 부분, 긍정적인 부분 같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델 합병 찌라시 뭐 저도 전달드렸고 다른 곳에서도 많이 퍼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순전히 주주들의 추측일 뿐입니다. 찌라시는 찌라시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걸 보고 투자의 근거로 삼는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좀 좋지 않은 판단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내가 왜 이 기업에 투자했었고 지금 이 회사의 가치는 어떤가, 궁극적으로 이 핵심적인 판단이 필요할 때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상황을 보면은 강성주주들도 흔들리고 있고요. 심리적 저점에 도달을 거의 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지속적으로 소량 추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결산할 때 제가 이만 칠천칠백 주 정도 들고 있었는데 오늘 확인을 해봤더니 제가 한 이만 팔천백십오 주 정도로 사백 주 정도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왜 계좌 결산 안 보여주냐라고 하시는데 조금만 마우스 클릭해 보시면 제가 계속 하고 있다는 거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제 채널 들어오셔서 맨 밑으로 내리시면은 밑에서 두 번째 가을바람 계좌 공개 매월 투자 결산에 눌러보시면 지금 제가 재작년 삼월부터 오월까지 이 년 동안 공개를 해온 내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월 지나면 월 초에 하기 때문에 어, 이거 본인이 못 찾는다고 제가 안 한다고 하시는 거는 제가 좀 납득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어쨌거나 총평을 내려보면 부정론자나 긍정론자 말을 모두 들어볼 필요성이 있지만 한쪽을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참고로 저는 긍정론자이고 큰 비중을 가져가기 때문에 좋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 얘기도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양쪽 얘기를 들어보시고 현명한 판단을 하시면 좋겠다. 근데 찌라시를 너무 이거를 깊게 집착해서 볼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두 방향을 다 보면서 생각해 보는 게 좋겠다. 제가 항상 보여드리죠. 지금 아이온큐의 연매출 예상인데 이십일 년 이백만 달러, 이십이 년 천백만 달러, 이십삼 년 이천이백만 달러, 이십사 년부터는 예상인데 이십사 년은 사천만, 팔천만, 일억 오천만, 삼억 천오백만으로 아이온큐 예상이나 월가 예상이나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김정상 고문의 매도 이유를 우리가 들어봤고요. 이 매도를 실행한 주체가 누구인지, 물론 세부적으로 어떻게 합의를 해서 계획하고 실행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런 인사이트들을 제가 좀 공유를 드렸고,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공유를 드렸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 다 들어보시고 현명하게 판단하시는 게 좋겠지만 찌라시는 찌라시일 뿐이다 라고 제 생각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 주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